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의 이태영입니다. 먼저 광주 지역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 운전자가 차량에 갇혀 빠져나오지 못한다는 신고가 119에 접수되자 동부소방서 구조대가 사고가 발생한 제2순환도로 지산터널로 출동해 찌그러진 운전석 문을 열고 공간을 확보한 뒤 갇혀있던 운전자를 구조합니다. 운전자는 동시 출동한 구급대의 현장 응급조치를 받은 뒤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30일 남구 봉선동의 한 아파트에서 배관이 파손돼 차량 20여 대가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아파트 지하 저수조 배관이 파열돼 주차장으로 1m 높이의 물이 들어찬 겁니다. 남부소방서는 소방관 56명과 수중펌프 등을 투입해 사고 발생 8시간에 걸쳐 복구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30일 저녁 8시쯤 동구 지산동의 한 3층짜리 상가 건물 3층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건물 내부가 모두 불에 타 소방서 추산 6,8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불이 나자 소방관 81명과 소방차 등 장비 27대가 투입돼 진화 작업에 나섰습니다. 동부소방서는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30일 광산구 도촌동에 위치한 자동차 부품 공장에서 불이 나자 광산소방서는 관내 모든 소방력을 동원하는 대응 1단계를 발령하고 진화 작업을 벌였습니다. 진화 작업에는 소방관 등 126명의 인력과 소방차 등 장비 40대가 동원됐습니다. 불이 난 뒤 공장 직원 등 20여 명이 대피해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자동차 도장에 사용하는 가연성 물질에 불이 붙으면서 진화에 어려움을 겪었다고 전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3일 밤 남구 진월동의 한 음식점에서 폭발음과 함께 불이 나 내부 집기류 등을 태우고 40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화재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내부 100제곱미터가 불에 타거나 그을려 소방서 추산 1,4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남부소방서는 주방 튀김기에서 발화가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광주소방 소식입니다. 화재가 발생했을 때 소방 차량에 물을 공급하는 게 바로 소화전인데요. 남부소방서가 소화전 인근 불법 주정차를 근절하기 위해 시각 음성 안내 경보기를 설치했습니다. 승용차 한 대가 소화전 주변에 주차를 하자 경보음과 함께 음성 안내가 시작됩니다. 소화전 주변 불법 주정차로 물을 제때 공급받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자 남부소방서가 시각 음성 안내 경보기를 시범 설치한 겁니다. 시범 설치 장소는 지하식 소화전이 있는 곳으로 평소 주정차 위반 과태료 부과 건수가 가장 많은 곳을 선정했습니다.
상습적인 불법 주정차로 인해서 화재 발생 시에 소화전을 쉽게 사용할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여기에 시각 음성 경보장치를 설치함으로써 화재 발생 시에 소화전을 쉽게 사용할
남부소방서는 소화전 시각 음성 경보장치에 대한 효과를 분석해 향후 효율적인 운영 방안 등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멋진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